안녕하세요. 환희사랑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또 제가 물건을 또 드렸답니다. 공기정화식물을 또 드렸는데요. 택배가 와서 언박싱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. 택배는 언제나 기쁨이죠. 설레고 항상 기대가 됩니다. 이 속에 뭐가 들어있을까요? 저는 이제 주문해서 알긴 아는데요. 또 실물로 보는 그 재미가 있어서 궁금하기도 합니다. 벌써 날씨가 더워져서 걱정이네요. 여름에는 또 사람도 힘들지만 식물들도 힘들어서 여간 신경 쓰는 게 아닌데요. 그렇다고 여름이라고 해서 또 식물을 안 들일 수도 없고 마음에 땡기니까 또 이렇게 들이게 되네요. 식물들을 그래도 창가에다 두면 더 좋기 때문에 창가 자리가 없어서 이제 그만 사야지 하면서도 또 이렇게 드리곤 해요. 식물을 또 보게 되면 또 사고 싶은 마음이 생겨서 그걸 못 참고 이렇게 드린답니다. 오르비아 폴리아인데요. 제가 참 많이 키워보고 싶었던 식물인데요. 꾹꾹 참았던 이유가 칼라데아는 좀 키우기가 까다롭더라고요. 제가 칼라데아 진저를 키우고 있는데 잎이 자꾸 타들어가서 방책이 안 서더라고요. 그래도 아직까지는 또 새싹도 내주면서 크긴 하는데 새싹이 나오면서도 그게 잎이 말라가면서 나와요. 참 신기하죠? 그래서 오르비폴리아가 너무 예쁜데 제가 참 뜸들이면서 인제사 드렸네요. 한번 키워보고 싶은 생각이 옛날부터 있었는데 오늘 가감히 저질렀답니다. 잘 키워야 될 텐데요. 오르비폴리아 잎새 좀 보세요. 줄무늬가 선명하게 나면서 반짝반짝한 잎새 참 아름답죠. 이것도 칼라데아인데 아, 이번에 또 칼라데아를 이렇게 저질렀네요. 칼라데아가 키우기가 어려운데 예쁘긴 참 예뻐요. 잎새가 너무 예뻐서 이제 거실에서 키우다 보면은 꽃이 아니어도 잎새만 봐도 예쁘니까 자꾸 사게 되는데, 노제 오픽다.
색상 좀 보세요. 뒷면에는 또 불그스름 하면서 잎이 이렇게 줄무늬가 붉은색도 들어가면서 라인도 생기고 참 예뻐서 제가 또 드렸답니다. 이렇게 칼라데아가 너무 예쁜데요. 키우기만 수월하면 참 좋겠어요. 너무 키우기가 어렵긴 해요. 인터넷 어디서 구매하냐고 또 물으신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. 저는 이제 심플에서만 구매를 하고 있어요. 심플에 들어가 보면 또 가게가 여러 가게가 있어서 거기서 또 자기가 선택을 해서 이제 구매를 해야 되는데, 저는 한 가지 사고 싶은 게 있을 때 그걸 정해놓고 그걸 이제 골라서 그 집에 가서 또 좋은 거 있으면은 같이 구매를 한답니다. 벨벳 싱고니움. 싱고니움도 참 키우기가 쉬운 식물이죠. 그러면서도 종류가 워낙 많더라고요. 무늬 싱고니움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서 제가 가지고 있는 것만 해도 한 서너 개 되는 것 같아요. 무늬 싱고니움. 싱고니움이 비교적 가격대도 저렴하면서 키우기도 쉽고 또 예쁘고 싱그럽고 그러죠. 그런데 무늬 싱고니움은 조금 가격대가 되더라고요. 무늬가 있어서 이 아이가 더 크면은 더 멋진 아이가 될 것 같습니다. 무늬 싱고니움 어때요? 예쁘죠? 식물에 무늬가 들어있으면 왠지 더 고급져 보이면서 시원해 보이고 뭔가 운치도 있어 보이면서 더 멋진 것 같아요. 그래서 가격도 더 비싸더라고요. 식물 하나에 꽂히면 또 여러 가지 사게 되더라고요. 저도 지금 그렇게 돼가고 있네요, 지금. 또 제라늄 꽃에 또 빠져서 제라늄 꽃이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제라늄을 하나 둘씩 사들이기 시작했는데, 로즈버드 제라늄. 이 아이는 잎 끝에 하얀색 테두리가 있죠. 너무 예쁘죠? 꽃이 안 펴도 잎새를 보려고 이 아이를 들였답니다. 베란다에서 제라늄 꽃 피우기가 좀 어렵네요. 햇빛이, 햇빛을 한 네 시간 이상 받아야 되는데 네 시간 이상이 안 되나 봐요. 꽃이 음, 몽우리가 졌다가도 떨어져 버려서 좀 애로사항이 있더라고요.
폴락 제라늄인데요. 이 폴락 제라늄도 잎새가 너무 예쁘죠. 밴쿠버 제라늄도 있는데 그것도 햇빛을 좀 안 받으니까 푸른색으로 돼버리더라고요. 이거는 이제 걸이대에다 놓고 예쁘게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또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. 안녕.